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친환경 먹거리를 만드는 푸드테크가 빌 게이츠 등 유명 투자자들의 지원에 힘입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란 핵협정을 파기하고 이란 제재 부활을 선언하면서 국제유가가 상승할 전망입니다. 카카오가 포털 다음과 카카오톡 뉴스 서비스의 개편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재벌개혁을 삼 년 내지 오 년 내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이선미입니다. 오월 십일 경제 뉴스 전해드립니다. 카카오가 포털 다음과 카카오톡 뉴스 서비스 개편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여민수 카카오 공동대표는 뉴스클릭 언론사 사이트로 연결하는 아웃링크 전환에 대해서는 이용자 경험 등 분석 결과 당사 운영 목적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는 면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아웃링크는 회사마다 목적과 위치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재벌개혁을 삼 년 내지 오 년 내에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공정위가 진행하고 있는 공정거래법 전면 개정과 관련해 지주회사 규제 등 대기업 집단의 소유지배 구조와 거래 관행에 직결되는 사안에 대해 재계의 의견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공정경제와 혁신성장을 심각하게 저해하는 일감 몰아주기를 선제적으로 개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가 클라우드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피유 가상화 기술 업체인 비트퓨전에 지분 투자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설립된 비트퓨전은 인공지능 서비스, 자율주행차, 빅데이터 분석 등 고성능 연산에 필요한 지피유 자원을 가상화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는 비트퓨전의 기술을 클라우드 서비스에 적용하면 지피유 성능을 두 배에서 네 배 높이고 비용 또한 최대 오십 퍼센트 절감이 가능하다며 클라우드 사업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실적 결산 결과 영업이익이 이천삼십팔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구십팔 퍼센트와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했고 당기순이익은 오백팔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제품별로는 모바일 게임 이천육백사십일억 원, 리니지 이백팔십삼억 원, 리니지투 백사십이억 원, 아이온 백팔십팔억 원 등으로 집계돼 리니지 M 등 모바일 게임의 매출이 전체 매출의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물성 원료로 만든 고기부터 먹을 수 있는 빨대와 컵까지 언뜻 상상이 잘 안 가지만 최근 식품과 기술이 접목된 신사업인 푸드테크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뉴스룸에 나와 있는 주윤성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윤성 기자, 푸드테크 스타트업의 대규모 투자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친환경 먹거리를 만드는 푸드테크가 유명 투자자의 지원에 힘입어 거침없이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 푸드테크의 투자자로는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와 리카싱 홍콩 청콩그룹 회장, 그리고 할리우드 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등이 푸드테크의 스타트업 투자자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각 분야 최고의 유명인들이 푸드테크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 푸드테크가 이 거물 투자자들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가장 큰 문제는 아무래도 식량 문제인데요. 식량 문제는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가 백억 명까지 늘어나 훨씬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이티와 바이오 기술을 결합해 기존과는 전혀 다른 먹거리를 창출하는 푸드테크는 현재의 식량 문제를 타개할 해결책이 될 수 있는데요. 푸드테크 시장은 연평균 약 칠 퍼센트의 성장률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칠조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푸드테크가 미래 식량 문제를 타개할 해결책이라고 하시니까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그럼 푸드테크에서 가장 활발한 분야는 어떤 분야인가요?
네, 푸드테크에서 가장 활발한 분야는 바로 인조육류 제조 기술인데요. 현재 육류 소비량을 감당하려면 많은 자원이 필요한데 기존 축산업은 대기오염 등 각종 문제로 인해 한계에 달한 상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스탠퍼드 대교수 패트릭 브라운이 임파서블 푸드라는 회사를 창립했는데요. 밀과 감자, 아몬드 등으로 고기를 만들고 코코넛 오일로 육즙까지 똑같이 재현해 피 흘리는 채식버거라는 별칭도 얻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피 흘리는 채식버거라는 별칭을 들어보니까 식물성 원료로 고기를 얼마나 똑같이 재현했는지 감이 좀 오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 인조 육류의 맛은 어떤가요?
네, 이 회사의 초기 투자자로 참여한 빌 게이츠는 가짜 고기가 진짜 고기보다 맛있다, 먹거리의 미래를 맛봤다고 극찬했는데요. 회사 측은 맛도 맛이지만 식물성 단백질로 햄버거용 고기를 만들면 경작지를 구십오 퍼센트 아낄 수 있고 온실가스 배출량도 기존 축산업의 팔분의 일에 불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인조 육류로 건강한 고기도 얻고 또 자연 환경도 보호할 수 있다면 정말 획기적인 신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푸드테크는 인조 육류만을 다루는 기술은 아니잖아요.
네.
푸드테크 또 어떤 기술이 성장을 보이고 있을까요?
네, 음식과 함께 먹을 수 있는 포장식품을 만드는 스타트업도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국의 스타트업 스키핑 락스랩은 통째로 마시는 생수를 개발했고 미국 뉴욕의 스타트업 롤리웨어는 먹는 빨대와 컵을 개발했는데요. 이 두 발명품은 모두 식물성 원료로 제작돼 사용 후 땅에 버려도 두 달이면 자연 분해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좋은 정보 고맙습니다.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푸드테크 식품은 자연에서 얻어지지 않았다는 점 때문에 안전성 논란을 해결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안식품 외에도 쓰레기 분해와 요리 로봇 등 푸드테크 시장이 급성장하는 것은 분명한 만큼 푸드테크 산업을 기반으로 미래식량 문제 해결을 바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윤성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미국 국방부의 판매 금지 처분을 받은 중국 통신장비업체 제트티이가 자사의 모바일 사업 매각설을 부인했습니다. 샤오제자이셴 등 중국 언론은 어제 제트티이가 스마트폰 사업 매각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지만 하루 만에 제트티이가 직접 부인한 겁니다. 매각설이 제기된 것은 제트티이에 대한 부품 판매 금지로 인해 제트티이의 모바일 사업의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인식이 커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제트티이는 중국 시장에서도 시장 점유율이 위축되고 있어 통신사 의존도를 낮추고 유통 경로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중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로봇팔을 통합적으로 운영해 다양한 움직임을 구현하는 공연 로봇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김진영 융합생산기술연구소 문화기술그룹 박사팀이 서로 다른 종류의 로봇을 실시간 운영하는 라우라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라우라 기술은 로봇과 로봇팔을 동시에 제어해 로봇이 위로 뛰어오르거나 공중에서 걷는 모습을 정교하게 구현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라이브 엔터테인먼트 산업 분야에도 활용될 전망입니다. 올해 일 분기 국세 수입이 지난해에 비해 구조 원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발간한 월간 재정 동향에 따르면 일월에서 삼월까지의 누적 국세 수입은 칠십팔조 팔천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팔조 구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기업 실적 개선으로 법인세가 삼조 육천억 원 증가하고 부동산 거래 확대 등으로 소득세도 삼조 천억 원 증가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금리 상승기를 맞아 은행들의 예대금리 차가 커지면서 지난 일 분기 은행의 이자이익이 십조 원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국내은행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영업실적에 따르면 은행들의 일 분기 이자이익은 구천억 원이 늘어난 구조 구조 칠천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대출 채권이 많아졌고 순이자 마진도 일 점 육육 퍼센트로 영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 올라갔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외환과 파생 관련 이익이 줄어들고 법인세 비용도 늘어나면서 일 분기 순이익은 천억 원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란 핵협정 탈퇴를 공식 선언하면서 우리나라 업계에도 크고 작은 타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힘든 상황에 악재가 하나 더 겹쳤다는 반응인데요. 자세한 내용 뉴스룸에 나와 있는 이승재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승재 기자, 이번 미국의 선언으로 가장 큰 타격이 예상되는 분야는 어떤 분야인가요?
네, 직접적인 영향권에 든 건 정유업계인데요. 제재가 현실화할 경우 당장 원유 확보에, 원유 확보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는 데다가 유가 변동성이 확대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원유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어제 장외시장에서는 서부 텍사스산 원유의 배럴당 가격이 한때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칠십 점 칠이 달러까지 반등했습니다. 가뜩이나 원화와 달러 간의 환율이 하락하면서 실적 전망이 불투명한 가운데 또 다른 악재가 반, 또 다른 악재가 겹쳤다는 반응입니다.
네, 그렇군요. 만약 이란에 대한 미국의 제재가 가해진다면 앞으로 유가가 더 올라가는 건 피할 수 없는 사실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란에 대한 제재가 부활할 경우 유가 상승세에 기름을 끼얹는 꼴이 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란은 하루 이백칠십만 배럴의 원유를 수출하고 있는데요. 이는 국제 원유 수요의 약 삼 퍼센트에 이릅니다. 만약 이란 제재가 부활한다면 유가가 최소 배럴당 오에서 십 달러 정도 올라가 현재 배럴당 칠십 달러 선인 유가가 팔십 달러까지 치솟을 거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러한 제재가 있을 경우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요소가 유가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다른 분야는 어떻습니까?
네, 이란에 차를 수출하는 국내 완성차 업체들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국내 완성차 업체들은 핵협정 이전에 미국과 이란 간 갈등이 심했던 때에는 대외적으로 이란 사업을 중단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이란에 대한 제재가 부활하고 미국과 이란의 관계가 다시 악화된다면 수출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런데 아직 제재가 현실화되지 않은 데다가 제재가 부활한다고 하더라도 예전만큼은 아닐 거라는 분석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원유업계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한 건 핵협정 탈퇴이지 경제 제재가 아니라면서 아직 상황을 더 지켜볼 여지가 있고 설령 제재가 재개된다고 하더라도 나름대로의 대책을 마련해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현대기아차 관계자 역시 이제 막 핵협정 탈퇴를 공식화한 것이고 구체적인 제재 등 방향이 나온 건 아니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업계의 반응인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대비는 충분히 해야겠죠. 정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네, 물론 정부 역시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인호 산업통상부 이인호 산업통상자원부 차관은 어제 정유업계 등과 함께 미국의 대이란 제재 복원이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대응책을 수립하기 위한 회의를 열었고요. 산업부 관계자는 미국과 협의를 통해 우리나라는 이란산 원유 수입 제재에서 예외를 인정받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정부 역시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다는 거군요. 좋은 정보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하나하나에 우리나라 업계와 정부가 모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철저히 대비해서 어떤 상황이 와도 잘 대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비즈니스투데이 오늘 소식 모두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